열린공감TV는 이념적 진영보다 또는 스피커나 셀럽을 우상화하는 우리 편보다 중요한 진실을 찾는 것이 더 막중한 책무이기 때문에 녹취의 일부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해당 녹취를 공개하기 전에 뉴미디어, 유튜브 매체를 포함해 정치인, 공적 인물들은 모두 공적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물론 저를 포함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과거 윤석열, 김건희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와 판단으로 한때 그들 부부와 가깝게 지냈지만 훗날 그 부부로부터 탄압을 당한 사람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한 예로 한동훈, 과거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수발과 같은 역할을 맡았던 자였지만 계엄 당시에는 살생부의 명단이 올라가 있을 정도였으니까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동훈이가 훌륭한 인물이냐라는 것과는 별개입니다. 한동훈은 윤석열, 김건희라는 괴물 부부를 탄생시킨 부역자 중 한 명이기 때문에 그 역시 언젠가는 반드시 단죄받아야 할 마땅한 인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문제는 과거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의 친분이 있었던 시기와 윤석열이 검찰총장을 넘어 대통령에 오르기까지 어떠한 영향을 끼쳤고 그 영향이 그들 부부가 대통령이라는 권좌에 앉을 수 있도록 아주 작은 도움이라도 주었다라면 이는 공적 인물로서 마땅히 사람들에게 사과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사과보다 과거 윤석열, 김건희의 사적 친분은 없었다, 당시 정부와 맥락에 따른 판단이었다 라면서 구구절절 핑계와 해명을 하는 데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사적 친분의 유무가 아니라 공적 신뢰의 사용 방식입니다. 영향력 있는 방송인과 기자의 신분에 있는 사람들이 한 인물을 검찰 내부의 다른 유형으로 해석하거나 중계하고 그 해석이 대중의 판단을 일정 부분 견인했다라면 결과에 대한 설명 책임은 분명 남게 됩니다. 사과를 요구하는 목소리는 당신들이 윤석열을 만들었다는 과장으로 흐르기도 합니다. 분명 그 과장은 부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거리두기와 반성의 언어가 부재했기에 오해가 증폭됐고 그 오해는 계속해서 의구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침묵은 중립이 아닙니다. 특히 과거 발언의 기록이 남아있는 시대에 침묵은 회피로 읽힙니다. 사과는 패배가 아니라 신뢰회복의 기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과는 틀렸다라는 선언이 아니라 영향을 인정한다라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그때의 정보 한계, 판단의 맹점, 그 판단이 사회에 남길 파장 등 이 세 가지를 분리해서 설명하는 것만으로도 신뢰는 회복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비판적 언론이 지켜야 할 자기 성찰의 기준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르게 싸웠다라는 주장만으로는 역부족입니다. 지금 공개하는 이 녹취는 당시 이 영향력이 있는 분들이 윤석열, 김건희와 개인적 친분이 있는 것으로 보신 분들이 있고 그분들이 제보를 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제보 내용 중에 일부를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럴 때 이제 주위에 친한 사람을 불렀는데 그 자리에 누가 있었냐면은 윤석열, 김건희, 김어준, 유시민, 예. 그리고 이제 그 당시는 없었지만 그냥 다른 데서 이제 간간히 본 게 이제 채동욱
검찰총장.
예, 그 사람도 있었고 어쨌든 그날 본 건 이제 그 4명이에요.
예.
녹취를 들은 시청자분들께서는 다소 충격이실 겁니다. 저희 열린공감TV는 누군가를 일부러 모함하거나 음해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오로지 중요한 것은 진실입니다. 우선 해당 녹취는 길고 긴 내용 중에 일부만을 편집해서 공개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추후 관련 보도를 통해 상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부 녹취만 공개하는 이유는 이 녹취가 불러올 파장에 대해 저희 열린공감TV가 여러 공격에 대해 대응을 해야 하고 사실관계를 좀 더 확실히 하기 위함입니다. 팩트체크도 다 안 된 녹취를 공개하는 것에 대한 비난은 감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대거 빠져나가더라도 상관치 않겠습니다. 하지만 사실 여부를 떠나 의혹 제기가 가능한 것은 제보자의 신원이 매우 확실하고 충분한 의혹 제기 개연성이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김건희와 함께 제보자가 전해온 당시에 있었던 저 세 사람, 김어준, 유시민, 채동욱. 이 중 김어준, 유시민 두 분은 이후 누구보다 강하게 윤석열과 김건희를 비판해 왔습니다. 그것은 사실이고 의미 또한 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사후의 비판이 과거의 판단을 자동으로 상쇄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공적 담론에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세게 싸웠는가가 아니라 어디서 왜 오판을 했는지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어린 공적 인물로서 사과를 했는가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단 하나의 문장입니다. 거창할 필요도 법률적 변명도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우리의 판단이 결과적으로 대중에게 오해를 낳았다라면 그 책임을 인정한다. 이 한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이 문장이 없기 때문에 논쟁은 끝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정치인은 아니지만 정치를 하고 있는 사람으로 늘 분류되는 두 사람, 김어준, 유시민. 만약 이 두 사람이 제보자의 말처럼 과거 윤석열, 김건희와 친분이 있었다라면 당시 왜 그런 오판을 했었는지, 그 두 사람을 오랫동안 지켜보고 한때 존경했던 저 역시 한 소시민으로서 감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생방송으로 시청하는 방송을 통해 중도와 중도 보수까지 확장하는, 그래서 지지율이 60%를 넘어가는 이재명 정부에 대한 쓴소리보다는 스스로를 한 번쯤 돌아보기를 감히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대통령님 안 됩니다! 라고 언제나 말할 준비를 하고 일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저 인간들 봐요. 저 미친 짓거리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는 거 다 집단으로 미쳤어요 지금.
집단으로 미쳤죠.
예, 일기 트럼프는 미친 척하는 머리 좋은 대통령이었을지 모르지만 이기 트럼프는 진짜 미쳤어요.
진짜 미쳤고
미쳤고 똑같이 미친 놈들만 그 밑에 다 있어요.
주변에도 마찬가지고
예, 윤석열이 딱 그런 상태였던 거예요.
그런 상태였죠. 네.
작가님이 지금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이제 쓴소리 쓴소리에서 이게 정부 비밀인지 모르겠는데 지난달에 25명을 뽑아서 마지막 질문이 대통령께 쓴소리 하라는 게 질문이었어요.
이제 마무리해야 됩니다, 이제.
근데 25명에 어떻게 다 제가 들어갔는데 이게 고민되더라고요.
이재명 대통령은 원래 레드팀을 좋아해요.
예, 그래서 마지막에 고민되더라고요.
레드팀 시스템을 항상.
이게 진짜 쓴소리를 해야 되는데 해서 뭐 작심하고 이렇게 하긴 했는데 그런 노력을 계속 하시고 계신 게.
잘했어요. 자리 못 받을 생각하고
자리 계속 못 받아서 여기 계속 나오세요, 그러면.
네.
그게 더 좋아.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이 60%를 상회하는 이 시점에서 대통령님 안 됩니다 라는 비판 언론의 힘은 대통령을 향한 쓴소리로 표현한 공격성에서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성찰을 먼저 공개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용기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레드팀이라는 용어도 대통령 지지율이 곤두박질 쳐서 20, 30%일 때나 말씀해 주시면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재명 대통령이 그 어떤 역대 정부보다도 성공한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해서 함께 해줄, 함께 비를 맞아줄 언론이 필요합니다. 그 역할을 두 분이 해 주실 수는 없는 것인지요. 그만큼 영향력이 있는 두 분이기 때문에 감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두 분께 마지막으로 또 드리고 싶은 부탁엔 미움이 아니라 기대의 다른 이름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변명이 아니라 책임을 언어로 정리하는 일입니다. 진정 어린 사과를 기대합니다. 오늘 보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공.